오, 좋아. 오, 코너도 진짜 잘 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한다. 어, 진짜 많이 늘었어. <laughs> 너 오늘 얼굴이 뭐 이렇게 한 개도 안 보이냐? 차렷. 경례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뭔 개소리야!
어, 안녕. <laughs> 안녕.
어이, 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 바이크 타는 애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제 와이프 여자 사람입니다.
여자 사람입니다.
자, 오늘 두 번째 라이딩 수업을 해보겠습니다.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제가 허리를 좀 삐끗하는 바람에 어, 촬영이 좀 늦어졌고요. 자, 지난번 거 잊어먹었어, 안 잊어먹었어?
안 잊어버렸어.
자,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할 테니까 출발까지만 한번 해봐.
저도? 싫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잊어먹었네.
응?
내려, 내려. 다시. 잊어먹었구만.
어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.
어이구.
할 수 있어.
아, 스톱, 스톱. 자, 다시. 자, 하나 타고. 자, 핸들 반드시. 그걸 세워. 어, 앉아. 다리가 지난주보다 더 짧아진 것 같은데?
신발이 짧아졌어.
아, 진짜?
응.
어, 어, 어. 많이 기울여도 돼. 많이 기울여. 그래. 그렇지. 됐어. 그 다음에 키 하고 시동.
이거.
그렇지. 자, 기아 몇 단 넣으라 그랬지? 어, 안 되는 거 아니야?
이다.
자, 반대쪽 기울고. 로아야, 스톱, 스톱, 스톱. 많이 기울여도 된다고. 많이 기울여봐. 그래. 긁고 해. 충분하잖아. 그렇지. 어느 한쪽으로 기울일 때 더 많이 기울여. 넘어질 것 같아. 불안불안. 그리고 여기 손에 힘을 좀 빼. 왼쪽. 왜 그래 깍 잡고 있어? 오늘까지만 장갑이 없네. 장갑 꼭 끼고 와야 돼. 자, 아, 그 내가 설명을 좀 해줬는데 확 당기고 가는 거야. 그래도 많이 안 나가니까 이 단이라. 자, 일단 출발 끝까지 간다 생각하고 출발. 브레이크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확 당기고 가. 확 더 당겨, 더, 더, 더. 왜 멈춰? 더 당기고 가, 그냥 쭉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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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렇지. 쭉 가. 발 올리고. 출발하자마자 발을 올려. 너 오늘 얼굴이 뭐 이렇게 한 개도 안 보이냐? 자, 출발했지. 출발하면 바로 발을 올려. 오케이? 그리고 땡기란 말이야. 땡길까 말까 땡길까 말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땡겨. 충분히 뭐 아무렇지도 않잖아. 저까지만 또 다시 가봐. 자, 다시 저까지 쭉 땡겨. 쭉 더 땡겨. 더, 더, 더. 브레이크. 뭐야, 코너는 왜 이리 잘 돌아? 스톱, 스톱.
웃긴다. 코너를 돌았다. 어부지리 했어.
아니, 코너는 왜 이리 잘 돌아?
몰라, 몰라. 그냥 됐어.
자기야, 다시 얘기하는데 쭉 당기고 가는 거야. 자, 저 끝까지 가봐. 사람 나오니까 조심하고, 사람 전까지. 자, 쭉 당겨. 그리고 바로 올려. 쭉 당겨.
아저씨 오는데?
피하겠지.
아,
쭉 당기고 발 올려. 발 올려. 그렇지. 오, 잘하는데 이제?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많이 늘었어. 야, 쟤 오버하는데? <laughs> 오버해, 오버해. 아유.
들어. <laughs> 코너 돌았어.
어때?
코너 돌았어. 코너, 코너가 더 쉬워.
알아. 쭉 당기고 가니까.
어.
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발 올렸는데 어때?
발 올리니까 기분이 더 좋아.
그지?
어, 어.
바로 올려야 되는 거야.
근데 멈출까봐, 발 올렸는데 멈출까봐 넘어지면 어떡해.
그리고 코너 돌 때 어떻게 했어? 왜? 다시 이번에는 이제 논스톱으로, 논스톱으로 시작. 세우고, 세우고, 걸터 앉아, 일단. 어. 걸터 앉아야지. 앉아서 해. 어. 아, 진짜 이거 시트만 순정이면 훨씬 잘할 것 같은데. 됐어?
천천히, 항상 위험한 거니까 천천히. 그 대신에 갈 때는 끝까지 가는 거야. 자, 가봐. 더 당겨, 더, 더, 더 당겨. 그렇지. 쭉 가. 몸을, <laughs> 몸을 왜 그래, 몸을 쓰는 거야. 어, 근데 생각보다 코너를 잘 도네. Go go go. 오, 잘 탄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다시 한 바퀴 돌아, 돌아. 오, 잘 타는데? 발 안 대고 쟤 돌았어. 야, 너무 잘 타는데? 오, good! 천천히 그래도 오버하지 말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야, 이거. 이거야. 잘한다! 꼭 발 안 내려도 돼, 자기야. 오, 차다. 좋아, 잘했어.
오, 아, 차 때문에 놀랐어.
뭐? <laughs>
차, 차가 와서 놀랐어.
멈추면 되지. 잘했어. 그렇게 하는 거야. 자, 시동 끄고. 그렇지. 그리고 스탠드 하고. 자, 그냥, 아이, 그렇게 안 해도 돼. <laughs> 몇 바퀴 돌았어?
어, 세 바퀴?
어.
오, 아, 저, 저 차가 와서 더 돌 수 있었는데.
어때, 어때? 차 또 온다.
네.
차 빼줄게. 놔둬, 놔둬. 자, 이번에는 쉬지 않고 열 바퀴에 도전한다. 할 수 있겠어?
어, 중립이야.
중립이야? 이 단 넣어.
시동 걸고 살짝 가서 넣어. 조금만 움직인 다음에 넣어. 그래, 이제 넣어. 오케이. 자, 열 바퀴 도전. 그냥 땡기고 가, 땡기고 가. 그냥 가, 괜찮아. 그래. 이제는 이 주차장도 너에게 너무 좁다. 그래서 요 다음에는 좀 더 넓은 장소가 필요할 것 같고, 기어 변속까지 하기에는 여기는 너무 좁아. 그래서 오늘은 여기 몇 바퀴 돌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시작. 지금 여기가 그 공원 주차장인데, 어, 일단 아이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좀 위험합니다. 뭔가를 하기에는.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온 사람도 너무 많고, 그래서 한 서너 바퀴만 딱 돌고 어, 여기 연습을 이제 마무리하고 다른 장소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더 땡겨. 그렇지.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. 많이 늘었어. 오, 좋아. 지금 이렇게 지나갈 때 그 악셀도 되게 부드럽게 지금 땡기고 있거든요. 많이 늘었어요. 이제 기어 변속 하는 것만 알려주면 될 것 같은데, 오, 코너도 진짜 잘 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이제 변속을 해봐야 되는데, 변속을 하기에는 여기는 지금 너무 좁아요. 제 생각에는 기어 변속까지만 하면 이제는 오토바이를 사서 두 대로 연습을 하지 않으면 연습이 안 될 것 같아요. 좀 무섭지만 공도를 데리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그게 가능할지 지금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. 잘한다! 어, 진짜 많이 늘었어. <laughs> 많이 늘었다, 많이 늘었어.
진짜 많이 늘었다. 어, 그래도 많이 늘었어, 많이 늘었어. 주행은 많이 늘었네. 코너 이렇게 돌아오는 것도 발 안 내리고. 오케이. 스톱. 자, 멈추는 것만 잘 부드럽게. <laughs> 부드럽게 하라 그랬더니 안 멈춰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
어, 어, 조사장 나왔네.
Good. 아니, 부드럽게 멈추라 했더니 멈추질 않아. <laughs> 자, 차렷. 인사. 아, 오늘 진짜 많이 늘었고 마지막에 타, 타는 거 보니까 엄청 부드러운데? 그리고 코너에서도 발도 안 내리고. 어땠어, 소감?
나 백밀러도 봤어요.
아, 진짜?
<laughs> 어, 무서워야지.
소감.
<laughs>
오케이. 자, 오늘 두 번째 연습 고생했고, 이제 여기는 너에게 너무 좁다.
응.
세 번째는 기어 변속을 무조건 연습해야 되니까 여기보다 넓은 장소, 아직 도로는 나갈 수가 없고 여기보다 넓은 장소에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! 경례! 구독, 좋아요! <laughs>